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와 체결했던 중거리 핵전력 조약을 8월 2일부로 탈퇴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탈퇴한 지 하루 만에 아시아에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하길 원한다고 해서 러시아와 중국이 엄청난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런 소식들이 미중 무역 갈등이 환율 전쟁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에 우리나라에게도 또 다른 이슈로 작용될 수도 있는데요. 중거리 미사일이 배치될 국가로 한국도 가능성이 있어 제2의 사드 사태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INF란 무엇이고 현재 어떤 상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작년 10월 20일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군축 조약 중 하나로 간주되는 중거리 핵전력 조약에서 탈퇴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그 예고는 2019년 2월 1일 INF 이행 중단을 선언하여 6개월간 미국과 러시아 양국이 탈퇴 절차를 밟게 되면서 8월 2일부로 INF 조약은 소멸되었습니다. INF는 중거리 핵전력이라는 뜻입니다. INF 조약은 냉전이 한창이던 지난 1987년 미국과 소련 간에 체결된 조약으로 양국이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의 생산과 시험, 실전 배치를 금지하고 해당 무기를 폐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INF 조약은 체결 이후 1991년 6월까지 500에서 5,500km의 중단거리 미사일을 미국이 846기, 소련이 1,846기를 폐기하면서 이후에도 양국의 미사일 개발 경쟁을 억제하는 기능을 해왔습니다. 미국이 이번에 INF 조약을 탈퇴한 공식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러시아가 작년부터 INF에 저촉되는 새로운 형태의 크루즈 미사일을 개발하면서 고의로 조약을 위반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미국은 탈퇴와 동시에 러시아의 행동을 억제하기 위해 새로운 크루즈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는 데 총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미 국방부는 이를 위해 동맹국들과 긴밀하게 협력할 것이라며 국가 방위 전략 구상을 완수하려는 목적이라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미국의 INF 조약 탈퇴는 러시아가 문제라기보다 사실 중국을 향해 있습니다. 1987년 INF 조약 당시 별다른 핵 위협이 없었던 중국은 이 조약에서 빠지면서 그동안 미국과 러시아가 INF에 묶여 개발이 제한받는 틈을 노려 중거리 핵전력을 대폭 증강해왔는데요. 작년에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문제라고 지적하면서 INF 조약 탈퇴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당시 미국 장군들도 중국의 핵미사일 95%가 INF 조약 대상이라며 중국이 INF 규제가 없는데 미국만 규제를 받아서 한국, 일본, 타이완의 단거리 핵미사일 전쟁 대비가 부실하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INF 조약 무력화로 앞으로 주요국 간 군비 경쟁을 촉발하면서 전 세계를 신냉전의 흐름 속으로 몰아넣을 수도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INF 조약 대체용으로 새로운 군비 통제 조약이 필요하다는 점을 주장하면서 러시아와 더불어 중국도 꼭 함께하길 원한다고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러시아도 이미 대화를 나눴다면서 두 나라 모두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고 말했었는데요. 그러나 트럼프의 말과는 다르게 중국은 미국, 러시아와의 3자 핵 군축 협정에 참여할 의향이 없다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푸충 중국 외교부 군축사 사장은 중국은 보유 핵무기에서 미국, 러시아에 비하면 매우 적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군축 협상에 참여하기를 기대하는 건 공정하지 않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별개로 INF 탈퇴 다음날 에스퍼 미 국방장관이 몇 달 안에 중거리 미사일을 아시아에 배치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또 한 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INF 조약 탈퇴를 대비해 크루즈 미사일 등 장거리 정밀 유도 미사일의 사거리 확대를 준비해왔다며 아시아에 배치할 미사일은 500에서 5,500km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이 아시아에 추가 배치된다면 미국과 러시아, 중국과의 관계는 더욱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역시나 러시아와 중국은 미국의 이런 입장에 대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의회 외교위원장을 맡고 있는 콘스탄틴 코사체프 의원은 타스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미사일을 배치한 미국의 동맹국은 러시아가 타격할 수 있는 핵 목표 국가가 된다라고 위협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중국의 푸충 국장은 이날 베이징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중국은 미국의 지상발사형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군의 미사일 배치 후보지로 떠오른 한국과 일본, 호주 등 주변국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국가의 안보 이익에 도움되지 않을 테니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고 압박 발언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이 사드 배치를 할 때도 엄청난 반대를 하면서 설치 후에는 우리나라에게 비상식적인 보복을 해왔었는데요. 아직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 아시아 배치에 대한 정확한 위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지정학적 위치로 최적지는 동남아 지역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동북아 지역은 이미 미 해공군이 중거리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볼턴 보좌관은 미사일 배치 조치는 우리의 군대 그리고 한국과 일본 등 동맹국 방어에 대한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뉴욕타임즈를 포함한 미국 언론들도 한국과 일본을 중거리 미사일의 유력 배치 후보로 보고 있습니다. 애초에 이 미사일 배치의 목적이 중국과 러시아의 턱 밑에 미사일을 두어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까지는 한국이 아니면 일본에 배치될 가능성이 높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에스퍼 장관은 5일 한국은 검토 대상이 아니다라고 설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국과 북한이 거세게 반발할 가능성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북한과의 평화 무드를 성과로 내세우며 재선 레이스를 진행 중인 트럼프 입장에서 굳이 이 시점에 북한을 자극하지 않기 위한 언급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에 배치할 가능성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최근 트럼프 정부와 군사적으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아베 정부는 동북아에서 미국의 최우방을 자처하며 미국의 비위를 맞추고 있습니다. 미국이 일본의 미사일 배치를 요구한다면 한국과 경제전쟁을 펼치는 와중에 중국으로부터 사드 조치에 몇 배에 달하는 엄청난 보복 조치를 받을 수 있고 러시아는 아예 폭격을 할 수 있다고 초강경하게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빠지는 형국입니다. 한국이 될지 일본이 될지 동남아가 될지 아직 정확하게 결정된 것은 없는 상황이지만 중거리 미사일 배치는 방어형 무기인 사드 때와는 차원이 다르게 공격형 미사일을 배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심각하게 고려해야 될 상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기에 8월 9일 에스퍼 장관이 방한에서 언급이 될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일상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